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넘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얘들아, 페어리루를 아니? 쉽게 말하면 요정 같은 거라고나 할까? 난 지연우라고 해. 장래의 꿈은 페어리루 연구자가 되는 거야. 페어리루의 존재를 믿냐고? 물론이야. 꽃 속에서 페어리루가 태어나는 걸 내 눈으로 직접 봤거든. 앞으로도 계속 페어리루를 찾아볼 거야. 할머니가 주신 페어리루 카메라로. 어? 남방 부전나비다. 엄청 귀엽다. 어? 여러 꽃을 찾아다니네. <laughs> 왠지 넌 좋아하는 게 많을 것 같은데?
맑고 똑똑하고 아름답게. 오늘도 완벽한데?
<laughs> 역시 아주 잘 풀었어요.
우와!
예습을 잘해온 것 같네요.
로즈, 굉장하다!
누님 대단하십니다!
이 정도는 기본이지. 숙녀는 항상 맑고 똑똑하고 아름답게. 외모도, 내면도 우아하게 아니겠어?
로즈 누님, 아까는 정말 멋졌습니다.
그 정도는 식은 죽 먹기라고.
어, 어, 역시 누님이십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어. 다친 데는 없니? 어? 머리가 다 헝클어졌잖아. 봐, 여기도. 숙녀는 언제 어디서나 품위가 있어야 돼. 어, 그럼 잘 가.
어, 어, 누님, 이거 놓고 갔습니다.
고마워요, 언니. 어?
어, 어,
응.
어.
언니라고!
엉겅퀴, 왜 그렇게 기운이 없어?
저기 봐.
어?
혹시 로즈랑 지젤 말이야?
언니는 무슨 언니야! 로즈님은 내 누님이야!
언니라고? 로즈 언니, 다음 시간에 변신하기예요.
나도 알거든.
교과서는 준비하셨어요, 언니?
그거야 기본이지.
정말 대단해요, 언니.
어. 저기 지젤, 자꾸 언니 언니 하는데.
네, 언니?
아이, 그러니까.
저 한잔 하실래요?
어? 어머, 정말 예쁜 티세트네.
로즈 언니, 이런 거 좋아하세요?
어, 너 센스가 꽤 괜찮은데?
언니가 날 칭찬해주다니 하늘을 나는 기분이에요. 자, 드세요. 아, 어떡해.
어?
정말 죄송해요, 언니. 바로 치울게요.
어이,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애라니까.
로즈 언니.
감히 난 누님한테!
그렇구나. 로즈가 은근히 다른 애들을 잘 챙기지. 어, 진짜 언니 같아 보이는데?
로즈 누님!
여기까진 잘 알겠지?
지젤 지젤.
레전드 페어리루라는 건
지젤 지젤.
내 얘기 듣고 있는 거야.
어려워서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래?
그래도 똑똑하고 예쁜 로즈 언니가 무지무지 멋있다는 건 너무너무 잘 알아요.
얼굴이 너무 가까운데.
오, 지젤, 나 좀 볼래? 솔솔솔.
네. <laughs> 언니, 저 잠깐 다녀올게요.
치마주름은 펴야지. 이건 숙녀의 기본이야.
네, 로즈 언니. <laughs> 로즈, 너 지젤이랑 엄청 친해 보인다.
친하긴 누가 친하다 그래?
아니, 로즈 네가 지젤을 하도 잘 챙겨주길래.
아유, 그거야. 지젤이 워낙 덜렁거리니까 모른 척할 수가 없어서. 안 그래도 손이 가서 귀찮았다고.
로즈 언니, 점심 같이 먹어요.
그래? 근데 지젤, 아까 선생님께서 널 왜 부르신 거야?
그거 맞지?
어?
내일 지젤이 단독 연주회를 하잖아.
연주회라고?
네, 그게요. 실은 제가 플루트를 배우고 있거든요. 와, 굉장해. 기대된다.
그럼 너 혼자서 무대 위에 오른다는 거야?
네, 이제부터 연습해야 돼요.
이제부터라니, 바로 내일이 연주회인데 정말 괜찮은 거야?
괜찮을 거예요.
어이.
언니가 잘 도와줄 거니까요.
어? 뭐, 네가 그렇게 원한다면 그럼 뭐부터 해야 되지? 어? 지젤, 너 괜찮아?
지젤, 너 괜찮아? 언니들!
뭐야, 언니들?
어?
어?
지젤, 나도 도와줄게.
어? 바이올렛도!
연주회를 준비하려면 뭐부터 해야 되지? 뭐든 다 도와줄게. 응, 왜냐면 우린 지젤의 언니들이니까.
지젤의 언니들이니까. 언니들이 넘쳐나네.
언니들 정말 고마워요. 먼저 바이올렛 언니는 내일 입을 드레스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펄리 언니는 무대를 꾸며주세요. 그리고 레이디 언니한텐 머리 손질을 부탁해도 될까요? 물론이지. 그럼 내일까지 지젤의 저녁은 내가 책임질게. 자, 달콤한 꿀사탕. 정말 고마워요, 비비 언니. 우리 언니들의 힘으로 지젤의 연주회를 성공시키는 거야. 예! <laughs> 언니들. 자자, 우리 조금만 더 서두르자. 펄리 언니, 무대가 참 멋져요. 고마워요. <laughs> 고맙긴 뭘. 이런 느낌의 드레스는 어때? 와, 예쁘다. 역시 바이올렛 언니예요. 머리는 평소의 느낌을 살리고 리본 정도만 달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럴까요? 어, 넌 워낙 귀엽잖아. 쑥스러워요.
곧 지젤 연주회 시작할 시간입니다.
하든 말든 관심 없거든. 난 절대 안 갈 거야.
그렇군요.
왜 그래?
아, 아니요. 누님이 지젤 연주회에 안 가면 솔직히 말해 저야 기쁘지만.
그럼 된 거 아니야?
그래도 지젤은 누님을 기다릴 것 같아서.
어.
저라면 제 무대를 누님한테 보여드리고 싶을 테니까요.
그래도 절대 안 갈 거야.
아, 이제 곧 시작이야. 기대된다.
아, 지젤! 잘해야 돼!
우아하게, 맑고 똑똑하고 아름답게. 어? 어? 악보가 아니라 요리책이잖아. 어, 어떡하지? 악보가 없으면... 어, 시작을 안 하네. 지젤이 왜 저러지? 뭐? 악보를 집에 놓고 왔단 말이야? 가서 갖고 올까? 시간이 없어.
일단 이걸 사탕이라도.
어떡해. 이대로는 연주회를 할 수 없어. 언니들이 힘들게 멋진 무대를 준비해줬는데 내가 덜렁거리는 바람에.
정신 차려!
어, 어, 이 목소리는 로즈 언니!
리루리루 페어리루 루나플라워 가시콕콕 로즈! 악보여 나와라 리루! 에이?
어? 마법의 악보.
자, 지젤!
어? 어? 정말 멋진 연주야.
그래.
역시 누님이십니다. 이야, 무사히 끝나서 다행입니다. 로즈 누님 완전 멋졌습니다.
난 그냥 모두가 기대하는 무대를 망치고 싶지 않았던 것뿐이라고.
로즈 언니!
어? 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로즈 언니, 언니 덕분에 저 오늘, 저 오늘!
어, 너 괜찮아?
어. 지젤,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전 언니! 아무튼 손이 많이 가는 애라니까. 치마가 다 더러워졌잖아. 머리도 온통 흙투성이고. 숙녀는 언제나. 언니! 언니 정말 착하고 멋진 언니예요. 전 언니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오늘만 참자. 오늘은 봐주지만 로즈 누님은 나만의 누님이라고!
고대사. 그건 고대로부터 전해지는 역사를 책으로 엮어가며 페어리루의 기원을 찾는 학문이다. 솔솔솔.
아.
리틀 페어리루에도 아직 수수께끼가 풀리지 않은 고대 유적이 꽤 남아있다. 솔솔솔.
으, 궁금해.
의문의 고대 유적, 왠지 설렌다.
재밌겠다. 으아, 수수께끼 풀고 싶다.
설렘과 재미, 그 수수께끼에 대한 탐구심이 고대사를 발전시켜지.
어?
솔솔솔. 하지만 고대 유적은 위험한 곳이야.
어?
절대 학생들끼리 가면 안 된다. 솔솔솔.
네?
절대 고대 유적지에 가면 안 돼. 솔솔솔. 안 돼. 솔솔솔. 안 돼. 솔솔솔.
근데 저렇게까지 가지 말라고 난리시니까 괜히 더 가고 싶지 않냐, 그치?
뭐가 있을까?
좋아, 우리 몰래 확인하러 가보자.
뭐? 좀 위험할 것 같은데.
No, no, no. 위험을 두려워하면 모험을 할 수 없어. 그치, 해바라기야?
어, 잘 모르겠지만 그럴지도.
좋아, 그럼 다 같이 탐험 출발!
어, 해바라기. 다 같이 탐험 출발!
예!
일단은 같이 갈게. 예.
고대 유적 대모험!
고대 유적 대모험!
우와,
굉장하다.
멋있다. 신비로워. 우와.
저기, 왜 나도 고대 유적 탐험에 데려온 거야? 그야 당연히. 어때? 이 정도면 될까? 역시 반디야.
뭐해? 빨리 안 따라오면 놓고 간다.
으아, 같이 가.
근데 생각보다 훨씬 어두운데.
아, 역시 어두운 곳은
어, 해바라기! 정신 차려!
어두운 곳에선 힘이 빠진단 말이야.
반디, 부탁해.
응. 리루리루 페어리루. 반디는 역시나 밤의 곤충. 나만의 반짝임이 모두에게 힘이 되어준다면 너무나 기뻐. 힘껏 비춰줄게. 반짝!
우와!
이 정도면 될까? 고마워.
고마워. 해바라기, 나랑 같이 가자.
응. 고마워, 단테.
분위기 좋구만.
원래 사이가 좋잖아.
어이, 반디 덕분에 밝아지긴 했는데. 나 너무너무 무서워! 웬 호들갑이야? 무서운 걸 어떡해! 뭐? 정말 한심하다. 이런 게 뭐가 무섭다고? 뭔가 있는 거 아니야? 뭐 어쩔 수 없지. 네가 그렇게 무섭다고 하니까 특별히 손만 잡아줄게. 아, 고마워. 로즈도 겁먹은 것 같은데?
그러게. <laughs>
우와,
신기한 물건들이 잔뜩 있네.
화석이 됐어. 아주 오랫동안 여기에 있었던 것 같아.
영화 같아.
어? 이건 뭐지? 아, 어, 어, 막 돌아가! 어,
이건 또 뭐지? 글쎄, 문이 있는 걸 보면 누군가의 집 아닐까?
아, 뭐야? 아,
아, 뭐야, 뭐야!
무슨 소리지?
뭔가 이상해! 아, 뭐가 뭔지 모르겠어.
으아! 으아! 뭐가 막 쫓아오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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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얘들아, 다친 데는 없어?
놀라긴 했지만 아프진 않아.
어?
오히려 푹신푹신한데? 그건 그렇고 여긴 어디지?
돌아가는 길을 잃어버렸어.
어떡하지? 우리 이제 집에 못 가는 거야? 선생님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미안해, 해바라기야.
야, 우리가 꿈꾸던 모험이!
무너지는 거야? 끝인 거냐고! 안 돼! 그럴 순 없어.
어떡해?
모두가 슬퍼하고 있어. 좋아, 내가 밝게 비춰줘야 해.
어?
반반 반딧불, 엉덩이가 반짝반짝, 반짝이는 미래, 반짝이는 엉덩이, 반반 반딧불. 그래, 맞아. 벌써 포기하면 안 돼.
기운을 내는 거야. 밝은 반디 불빛처럼.
어! 탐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탐험 고고!
고마워, 반디야. 네 덕분에 모두 용기가 생겼어.
엉덩이 덕분이지. <laughs> 그건 그렇고.
어?
어? 여기 있는 화석들 말이야. 보면 볼수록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응, 맞아. 이건 빅휴머루에서 봤던 카랑 똑같고.
정말이네?
이건 화리님 집에 있던 거야. 아, 맞아. 이름이 전자레인지. 이 유적들 아무래도 빅휴머루 물건들인가 봐.
어, 어, 이건
빅휴머루가 쓰는 글자인가?
고문서일지도 모르지. 이걸 해독하면 유적의 수수께끼도.
근데 그 고문서 왠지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
아이, 무슨 소리야! 이건 유적이야, 유적! 냄새라니!
저건 또 뭐야?
괴물인가? 혹시 유적의 소신 아니야?
잡아먹히겠어! 근데 공격하진 않는데?
이 틈을 타서 도망쳐야 돼.
도망칠 순 없어! 뭐? 고대 유적 수수께끼 괴물! 흥미진진한 모험이라고!
완전 대모험이지!
우리 남자의 힘을 보여주마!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플라워! 단단 단태!
고추고추 고추장다리!
화석이여 모여라 리루!
아, 그만해, 솔솔솔!
솔방울 선생님?
그러니까 여긴 절대 오면 안 된다고 했잖아, 솔솔솔!
그러니까 선생님은 여기서 뭐 하세요?
아니, 버릇없이 버리다, 솔솔솔!
테트와르 비즈가 또 늘어났어!
탐험 최고!
우리의 꿈과 희망이!
선생님, 이 휴머루 과자들 혼자 다 드신 거예요?
아, 아니거든.
침대 밑에 이런 게...
제가 환하게 비춰줄게요.
안 돼, 안 돼, 솔솔솔! 그것만은!
어디 보자. 솔방울이 엄청 많은데?
아, 얘들아, 이건 포린 선생님한텐 비밀.
뭐가 비밀인데요, 포린? 어쩐지 요즘 말도 안 하고 몰래 몰래 나간다 했더니 포린!
미안해요, 솔솔솔!
휴머루 과자나 먹으면서 이런 데서 뭐하고 있었냐고요, 포린!
난 그냥 탐험을 했던 거예요, 솔솔솔!
그래서 절대로 가지 말라고 하셨던 거구나.
유적 탐험 최고! 재밌었어!
내일부터 밥 먹을 생각 말아요, 포린!
너무해요, 솔솔솔!
오늘의 페어리루. 오늘은 어떤 페어리루가 나타날까? 어? 찾았다! 이 아이는 지젤, 곤충 페어리루 여자아이야. 남방부전나비 페어리루로 음악을 아주 좋아하고 항상 플루트 연습을 하고 있지. 살짝 덜렁거려서 똑 부러진 성격의 페어리루들은 지젤을 모른 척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지젤은 그렇게 자기를 챙겨주는 페어리루들을 언니라고 부르며 잘 따르지. 모두 처음엔 깜짝 놀라지만 순수하게 자기를 따르는 지젤의 귀여움에 점점 빠져드는 모양이야. 최근엔 로즈도 지젤의 언니 중 한 명이 됐어. 로즈를 누님이라고 부르는 엉겅퀴랑은 라이벌 관계가 된 건가? 너희도 페어리루가 있는지 한번 찾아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난 들어. 난 라블레. 들었어? 이제 곧 도리안이 돌아온대.
정말? 그럼 맛있는 걸 준비해야겠네.
도리안은 미식가라 음식 맛에 까다롭다고.
걱정 마. 설마 친구인 누리가 만든 음식에 불평이야 하겠어?
다음은 돌아온 도리안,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라. 여름이다 뷰티풀 꽃미몰랜드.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달이 등자명종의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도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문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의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